프로 골퍼들은 매일 땡볕에서 삽니다. 썬크림을 발라도 새까맣게 탑니다. 더 좋은 미백 화장품을 간절히 원하죠. 프로 골퍼들의 얼굴까지 하얘지는 화장품이 있을까요?
한국의 프로골퍼들을 효과 하나로 매료시킨 열광적 화제의 골퍼용 기능성 화장품 바록스 화이트 골프 크림.
바록스가 만들어서 그런지 정말 효과가 좋더라고요.
바로 스르르 효과로 유명한 바록스의 골퍼용 미백 영양크림.
정말 밝아져요.
골퍼에게 최적화된 골퍼의 피부가 갈망하는 투명 미백, 찰진 보습. 바록스 화이트 골프 크림.
쫀쫀해졌어요.
친구들이 얼굴에 뭐 했냐고 해요.
정말 환해지더라고요.
좋다는 건 다 써봤는데 이건 정말 특별해요.
프로골퍼 얼굴이 하얘진다면 정말 하얘지는 거죠?
프로들의 미백, 바록스 화이트골프.
그럼 여자들만 쓰나요?
남자 얼굴도 밝아집니다.
하얀 얼굴로 골프 치세요.